안녕하세요. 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계시나요? 혹시 선물로 홍삼이나 이런 선물들 많이 들어오지 않으셨어요? 그래서 이거를 좀 내가 먹기 아까워서 팔아볼까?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? 혹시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. 중고거래로 잘못 거래를 하면 감옥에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명절 선물로 홍삼이나 좀 몸에 좋은 것들을 많이 선물하잖아요. 근데 이런 걸 잘못 거래했을 때 신고 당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얼마 전에 실제로 신고 당한 사례가 있었어요. 당근에서 홍삼을 검색해 보시면 진짜 진짜 많은 제품들이 보이실 건데, 명절 선물로 당근마켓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을 거예요. 거기서 홍삼이 이겁니다. 자, 이 홍삼 제품 포장지를 보시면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건기식 표시가 되는 거는 절대 중고로 파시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정식으로 판매업을 등록한 사람만이 판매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이걸 잘못 팔면 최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이런 건기식은 무료 나눔조차 불법이니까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건 대부분 모르고 있는 사실인데 디지털 기기, 생활 가전 카테고리는 특히 조심하세요. 중국에서 우리가 해외 직구로 구입한 물품의 경우에는 중고로 판매하면 안 돼요. 왜 안 되냐? 전자제품 직구를 할 때 대부분 자기가 쓰려고 그 목적으로 편의상 전파 인증 없이 수입이 가능한 건데, 근데 이거를 타인에게 판매해서 돈을 버는 행위, 전파법에 위배되는 행위입니다. 그래서 구매한 지 1년 이상 됐다면 그때서야 중고 판매가 가능하지 바로 못 팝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지역상품권. 지역상품권은 나라에서 좀 더 싸게 뿌리기 때문에 보통 10%에서 20% 정도 넘게 차익이 생기는데요. 이거 팔면 불법이에요. 왜냐하면 지역사랑 상품권법이라는 게 따로 있어서 재판매는 불법이라고 딱 적혀져 있습니다. 이거 다 우리가 세금으로 충당하는 거니까 괜히 조금 더 벌려고 이거 하다가 잘못 걸려서 돈 더 물지 마시고 하지 마십시오. 아, 그리고 또 이사 갈 때 종량제 봉투 많이 쌓았는데 이거 버리기 아까워서 파는 것도 이것도 불법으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도수 있는 안경, 선글라스, 의료기기로 취급되는 것들 다 안 되고, 제가 정확하게 중고거래를 팔면 안 되는 것들을 영상에 남겨놓을게요. 그럼 이거를 캡처하셔서 한번 참고하십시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연휴 잘 보내시고 인생 파이팅!